자, 여기는 우리 이영자 씨가 소떡소떡으로 유명한 안성휴게소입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고 지금 손님이 상당히 많은데 금요일 어, 어린이날 전날 금요일 상당히 어, 손님들이 많습니다. 지금 차량이 막 확 붐벼요. 일명 이영자존 이 안성휴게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떡소떡 Let's go. 그냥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데 뭐가 좀 다른지는 모르겠는데요. 맛있긴 하다. 전 다른 휴게소에서도 이거 한번 먹어봤었는데 딴 데보다 담백하고 고소한 맛? 그런 게 좀 있네요. 약간 치즈 맛 같은 것도 있고 쫄깃쫄깃하게 맛있네. 근데 이렇게 먹는 게 아니랍니다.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
소세지와 그 떡을 같이 씹어야 돼요. 앙,
한 번에
앙.
확실히 이게 더 맛있네요. 음, 맛있다. 그리고 저는 케첩보다 이 머스타드 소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조화가 잘 맞아요. 쫄깃, 쫀득쫀득하다. 네, 맛있다. 안성휴게소의 맛집 소떡소떡이었습니다. 소떡소떡. 확실히 떡과 소세지가 바삭바삭하고 어, 맛이 있었고요. 그리고 어, 저기 뭐 분식집이나 아니면 학교 앞에 파는 그런 소떡소떡과는 확실히 좀 차별된 맛이 좀 있었네요. 확실히 좀 맛있었던 것 같고, 어, 가격은 삼천 원, 한 개에 삼천 원 조금 가격은 좀 있는데 뭐 휴게소 음식인 걸 감안하면은 맛이 상당히 있었기 때문에 뭐 돈 아까운 금액은 절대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튀김을 상당히 잘 튀겨가지고 좀 조금 다른 소떡과는 좀 차별화된 맛이 나지 않았나, 아, 그런 생각 들고요. 어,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